안녕하세요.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스마트워치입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QCY 바이탈 스마트워치입니다. 2만원대 저렴이 스마트워치로 약 20g으로 상당히 가볍고 가격 대비 다양한 기능이 있습니다. 4위는 젤센 웨어러블 스마트워치입니다. 가성비 스마트워치로 전화 알림 기능 있고 간단하게 쓰기 좋은 가성비 좋은 제품입니다. 3위는 샤오미 미밴드 7입니다. 스마트밴드로 운동용으로 좋고 배터리 오래 가능하며 기본에 충실하여 야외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이 쓰기 좋습니다. 2위는 애플워치 울트라입니다. 완성도 높은 스마트워치로 방수 등급 매우 높고 측정 정확도도 높으며 배터리 상당히 오래갑니다. 1위는 삼성 갤럭시워치 5입니다. 가장 많이 팔린 스마트워치로 갤럭시폰 쓰는 분들께 좋으며 충전 빠르게 되고 선물용으로 좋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